카카오톡이 또 바뀌었습니다. 이번엔 가만히 두면 내 사생활이 그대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친구 아닌 사람들의 사진, 광고, 심지어 원치 않는 정보까지 눈앞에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 설정 하나 꺼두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불편과 위험을 떠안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도 카카오톡 숨은 설정과 최신 보안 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 휴대폰을 안전하게 지키고 불필요한 불편을 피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눌러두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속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카카오톡의 중대 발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근 업데이트 이후 사용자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진행된 용돈 이벤트부터 시작해서 프로필 화면 개편과 광고 노출 증가까지 많은 이슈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반드시 꺼두셔야 할 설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최근 카카오톡은 기존의 단순한 채팅 앱 이미지를 벗어나 에스엔에스처럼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과 상태 메시지가 격자형 피드 형식으로 메인 화면에 등장하고 각종 광고가 자연스럽게 섞여서 노출이 되고 있지요. 특히 직장인이나 업무용으로 카카오톡을 사용하는 분들은 불필요한 사생활 노출로 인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나와 크게 상관없는 사람들의 일상이나 사진이 강제로 눈앞에 나타나는 경험 여러분도 해오셨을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미성년자들까지 무분별하게 노출된 콘텐츠에 노출된 점입니다. 학부모들은 자녀들이 카카오톡을 쓰면서 원치 않는 이미지나 영상을 보게 되는 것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내부 직원들조차 이번 업데이트에 반발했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상황은 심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카카오톡 측도 대응책을 내놓았습니다. 숏폼 컨텐츠를 미성년자에게 차단하겠다. 상태 메시지나 생일 알림 크기를 줄이겠다. 그리고 친구 탭 실행 시 게시물이 바로 보이는 방식을 수정하겠다고 발표했죠. 하지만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개선될지는 알 수 없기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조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업데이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카카오톡이 알아서 업데이트되도록 설정해 두신 건 아닌가요? 만약 그렇다면 반드시 지금이라도 꺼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변경사항이 적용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자동 업데이트가 실행되면 원치 않는 기능까지 강제로 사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업데이트를 미뤄두고 개선된 내용이 충분히 반영된 뒤에 선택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그럼 자동 업데이트를 막는 방법, 먼저 갤럭시 사용자분들께 알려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한 뒤 카카오톡을 검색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 버튼을 누르면 자동 업데이트 사용이라는 항목이 보일 텐데요. 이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다면 반드시 해제해서 두셔야 합니다. 그래야 더 이상 자동으로 새로운 버전이 깔리지 않고 지금 사용 중인 버전을 유지할 수 있어요. 아이폰 사용자분들은 조금 다릅니다. 특정 앱만 업데이트를 막을 수는 없고 전체 앱에 대한 자동 업데이트를 끄는 방식이에요. 설정 화면에 들어가 앱스토어 항목을 선택하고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만으로도 불필요한 강제 업데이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카카오톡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아직은 불투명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우리가 스스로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는 게 필요하다는 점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설정 하나만으로도 원치 않는 불편을 크게 줄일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 변화로 인한 실제 불편 사례와 주의해야 할 점들을 조금 더 깊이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가장 큰 논란은 추석 시즌을 맞아 진행된 용돈 이벤트였습니다. 클릭만 하면 소액을 주겠다는 단순한 방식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두고 국민들을 개, 돼지 취급하는 것이 아니냐며 분노를 표출했죠. 심지어 이벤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친구에게 소문을 내야 더 많은 혜택을 주겠다는 조건까지 붙으면서 불쾌감을 키웠습니다. 결국 이번 이벤트는 이미 불타는 민심에 붙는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프로필 화면 개편입니다. 카카오톡이 단순한 메신저가 아니라 인스타그램처럼 보이도록 바뀌면서 친구들의 사적인 사진과 일상들이 메인 화면에 강제로 노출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특히 직장인들은 업무상 연락을 위해 억지로 저장해둔 상사나 거래처 관계자들의 프로필이 계속 눈에 들어오는 것을 매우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정보가 강제로 노출되면서 피로도가 높아지고 심지어 사생활 침해 문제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여기에 광고 문제도 심각합니다. 업데이트 이후 광고 노출 비중이 더욱 커졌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존보다 약 육 정도 더 많은 광고가 표시되면서 채팅과는 상관없는 상업적 메시지들이 빈번하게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불편을 넘어서 앱의 본질적 기능까지 흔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려되는 점은 미성년자 문제입니다. 무분별하게 노출되는 콘텐츠가 청소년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있는데요. 학부모들은 자녀가 원치 않는 자극적인 사진이나 영상을 보게 되는 것을 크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 구조상 모르는 사람과의 접촉도 많아서 부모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카카오 내부에서도 이러한 변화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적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카카오 측은 개선책을 내놓기는 했습니다. 미성년자 보호장치를 강화하고 상태 메시지나 생일 알림 크기를 줄이며 친구 탭을 열었을 때 게시물이 바로 뜨지 않도록 수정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구체적인 변화가 실제로 적용된 것은 아니고 발표만 있을 뿐이라 사용자 입장에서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신중 모드로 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즉, 자동 우리가 원치 않는 기능이 강제로 추가되거나 아직 검증되지 않은 실험적 기능이 도입되는 것을 막는 방법이 바로 이 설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업데이트를 서둘러 하지 않고 충분히 사용자 피드백과 개선 사항이 반영된 뒤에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하면 지금 카카오톡은 단순한 메신저를 넘어 광고 플랫폼 혹은 에스엔에스로 탈바꿈하려는 의도가 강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용자의 불편과 불안을 무시한다면 결국 외면받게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런 거대 플랫폼이 무슨 변화를 꾀하든 내 생활과 개인정보를 스스로 지키는 태도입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업데이트 설정을 관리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톡 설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부 항목들과 앞으로의 대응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톡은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점점 광고와 이벤트 그리고 에스엔에스 기능이 결합된 복합 플랫폼으로 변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심코 방치해두면 원치 않는 기능이 내 생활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업데이트 관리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자동 업데이트는 반드시 꺼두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직접 확인하고 판단한 후에만 업데이트를 적용할 수 있어요. 특히 갤럭시 사용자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카카오톡 앱을 검색해 우측 상단의 점 세 개 버튼을 눌러 자동 업데이트 사용을 해제해 두셔야 합니다. 아이폰 사용자분들은 앱스토어 설정에서 전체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끄는 방식으로 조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림과 노출 설정입니다. 최근 업데이트 이후 생일 알림, 상태 메시지, 프로필 피드가 메인 화면에 노출되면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카오가 개선 방안을 발표하기 전까지는 알림 허용 범위를 최소화하고 필요하지 않은 항목은 직접 꺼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알림이 줄어들면 불필요한 피로감도 줄어들고 중요한 메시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안과 사생활 보호입니다. 오픈 채팅이나 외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미성년자뿐 아니라 성인 사용자도 원치 않는 컨텐츠나 모르는 사람의 접근으로 불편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톡 내 개인정보 보호 관련 메뉴에서 프로필 공개 범위, 친구 추가 허용 여부 등을 꼼꼼히 점검해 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광고 노출에 대한 대처입니다. 카카오가 광고 수익을 강화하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광고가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광고 자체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최소한 맞춤형 광고를 제한하거나 관심 없는 카테고리를 줄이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카카오 계정 관리 화면에서 광고 설정을 직접 수정함으로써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거대 플랫폼이 제공하는 기능은 항상 사용자 편의와 기업 이익이 함께 얽혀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설정을 관리하고 선택적인 태도를 유지하지 않으면 원치 않는 기능과 불편함을 떠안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카카오톡을 비롯한 다양한 앱들의 업데이트와 정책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카카오톡이 얼마나 큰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지 실감하셨을 거예요. 작은 설정 하나가 내 일상과 안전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빠른 소식과 확실한 해결 방법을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언제든 가장 유익한 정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복남이었습니다.